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얼마나 선하신지요. 주님이 행하신 모든 일이 주님의 선하심의 나타남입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귀 기울이시고 우리가 필요를 느끼기도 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모든 필요를 공급해 놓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모든 도전과 역경과 환난으로부터 우리 속사람을 강하게 하셔서 그것들을 능히 다루게 하시고 그러므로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도록 말씀으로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6월 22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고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십시오. 왕국을 세우는 것은 복음 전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서 복음을 받고 거듭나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함께 이렇게 복음을 전파해 나갈 때 왕국은 확장되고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먼저 밭을 준비해야 되고 우리가 그들을 품고 온 세계를 우리의 영역 너머까지 품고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도 실제로 복음을 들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죠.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이 뭔지 우리는 앞의 내용에서 알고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 입을 것, 어디서 살 것, 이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라. 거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왕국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세워지는 걸 추구하라. 그러면 이것들을 너에게 더해 주신다. 원문에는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다. 너희가 할 일은 너희가 왕국의 일을 추구하는 거다. 영원구원에 늘 깨어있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언제나 이 땅에서 목적에 초점을 두고 이 땅에서 올바른 목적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어제 말씀 실제에서 본 것처럼 heavenly 판테온에서 하나님들의 그 교제 모임에서 우리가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부류의 존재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목적이죠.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고 그 왕국을 땅끝까지 확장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 물이 바다를 얼마나 덮고 있습니까? 바다 전체를 덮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주님 되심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실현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고 우리의 일입니다. 마태복음 28장에서 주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핵심을 말하자면 예수 우리가 온 민족들을 제자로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몇 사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모든 족속을 제자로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스스로 운영하고 계시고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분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이해의 부족에서 일어난 것이죠. 하늘은 하나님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맡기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참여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왕국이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는 정말 1.1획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졌죠. 이제 남은 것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또 성령님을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언제나 이루어지고 있다면 왜 그들에게 그렇게, 즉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권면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 우리의 참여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만, 아멘이죠. 땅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도록 기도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로 당신의 도시와 지역과 나라의 구원을 선언하십시오. 의가 이 땅 가운데 충만하여 복음이 자유롭게 전달되고 영화롭게 되어 하나님의 왕국으로 엄청난 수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아멘. 우리의 기도 우선순위가 늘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주님의 일인지 자신의 일인지, 돌아보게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을 이 땅에 확장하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 세계 그리고 그 너머에까지 세워지는 것이 우리의 이 땅에서 삶의 목적이고 존재의 이유입니다. 늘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절 예수님의 주기도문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왕국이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본문을 확대 번역으로 인용했습니다. 그러나 먼저 그분의 왕국과 그분의 의, 그분의 존재 방식과 행하는 방식의 바른 행하는 방식과 존재 방식을 구하라. 목표로 삼고 애써라. 노력해라. 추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이다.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아멘. Taken together. 함께 합해져서 이 모든 것들이 will be given, 너희 앞에 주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갈망을 마음에 품고 할 때 우리가 뭘 하든지 또 뭘 해야 될지 올바로 결정할 수 있고 올바른 관점에서 우리 삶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날 복음이 전 세계에 선포되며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을 다스리고 이 땅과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왕국이 세워집니다. 복음의 빛은 그 어떤 때보다 온 열방에 환하게 비춰지며 그로 인한 위대한 구원의 간증들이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내가 만나는, 오늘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모든 믿는 자가 예수님을 전한다면, 복음을 전한다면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온 땅이 주님 되심 인정하는 그런 고백들로 가득해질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맡긴 사람들, 내가 접촉하는 사람들이 심령의 주님께 복음에 열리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한다는 걸 하여튼 듣든지 안 듣든지 전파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